라찌야, 캣타워 어디 갔어?
아, 아, 힘들어. 얘들아, 조금만 기다려줘요. 아빠가 빨리 만들어줄게. 라찌야, 빨리 해줘? 응. 조금만 기다려요. 다 됐어.
아이고 이뻐, 메리. 메리야, 마음에 들어? 캣타워? 메리? 응. 메리 마음에 들어요? 자, 이렇게 해서 어, 새로운 캣타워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사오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지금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전체갈이 해주고 그 다음에 캣타워 올려주고. 아이고 맛있어. 잘 먹었어?